앞에 방탄복 하나 있죠. 초반에 렉 걸리는 이유는 아마 그거지 않냐? 초반에 아이템 이거 생기는 중이라서 렉 걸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내가 알기로는 그런 거 같은데. 야, 여기 할인가 좋아요. 바로 앞에 태어났네. 좋게 태어났구만. 좋습니다. 이거 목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서? 어디서 형님들 약간 조금 목소리 들리거든요, 지금.
니 왜 나갔어? 어.
자, 초딩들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야, 이거 보이스 깨냐?
Hi hi. 얘들아, 친구들 반가워.
야, 이거 생존모드 보이스 깨는데?
그래요? 보여주게 있네요?
뭔 버튼을 눌러야 되는 건가?
엄마, 야.
아, 따라오지 마.
오케이, 오케이. 동맹? 동맹, 동맹. 동맹? 동맹? 동맹.
에너지 파워!
동맹. 땅! 좋았어, 동맹 좋아. 맛있게 먹을게. 친구야. 오케이, 우리 역시 우리 동료 맞지, 아직? 좋아. 자, 이거 뭐야, 이거. 보조, 이렇게 무기가 없냐, 좋은 게. 아, oh my god, 동맹? 야, 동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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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동맹? 아! 무기 있다, 헐! 헐! 후후! 나저바르!
삐쭈쭈뿌 안개 뭐지?
나저바르! 이것이 바로 술래잡기지롱. 자, 싸, 좋습니다. 오케이, 넌 나를 잡을 수 없지. 자, 둘이 싸움 붙이자. 싸움 붙여. 둘이 싸움 붙여. 둘이 싸움 붙여. 둘이 싸움 붙여. 둘이 싸움 붙여. 저 게이드. 나 잡으러 오는데. 야, 팡치지 마, 제발. 좋아. 형님의 개가 되겠습니다. 형님의 개가 되겠습니다. 진짜로. 1등 시켜드릴게요. 대신 저 1등 시켜주세요. 1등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1등 시켜드릴게요. 아, 정말 1등 시켜드리겠습니다. 형님의 충신이 될게요. 1등 시켜드릴게요. 뭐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형님의 충신이 되겠습니다. 충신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형님의 충신이 되겠습니다. 진짜로. 이건 뻥이 아닙니다. 아, 슈발. 아, 노답이네요. 충심이 된다 했는데도 안, 저를 거절하시다니. 할 거면은 차라리 다른 게 낫지. 좀 멀리 있는 애들이 이번에.
템 났다. 뭔 소리야, 이거? 뭔 노래야, 이거? 저기요. 아헤이, 룰루룰루. 뭐니? 뭐니? 응? 나 방금 뭐 했어, 친구야? 내가 방금 뭘 한 거 같은, 내가 방금 뭐 했던 거 같은데? 동맹? 동맹 콜? 동맹을 하려면 우선 서로 마주봐야 된다. 그래야지. 동맹. 땅! 진정한 동맹이 되는 거야. 아, 땅! <laughs> 내 방송 많이 봤구나, 친구야! 내 방송 많이 봤구나! 내가 쓰는 거 쓰네?